아, 오늘은 그냥 내려왔어.
아.
호두야?
왜요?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어, 그거.
내 뒤에는 닦고 집은 몰라? 아침 나왔다. 여기죠?
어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뭐야?
에? 나도 뛰어야 되네.
집은 들어갔어요?
오십.
아, 집 밖에 있네, 집 밖에. 밖에?
어.
뭐야, 다른 팀이야?
안 돼, 다시 내려간다.
핑 좀. 늦었어.
기절.
그거 왔어요. 한 명 건넜어, 건넜어.
건넜어? 건너던 거 기절.
뛰는 거 기절.
어디?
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내 왼쪽에도.
어, 왼쪽에 있다.
청소년 여러분은 종료해 주시고 귀가해.
기절.
안 있어, 좀. 안쪽에서 봐주면은 그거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네.
영절, 영절 많이 붙어. 형 올라갔어요?
돌푸시한다, 이제.
아, 못 죽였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할게요.
어?
뭐야.
그리고
아, 체크, 체크. 쟤네 그냥, 그냥 우리 안 쏘고 올라가네?
따개비에서 나섰고, 나도 그냥.
따개비 올라오는, 따개비 올라오는. 아, 내가 어그 끌고 있어. 나이스. 그, 니 가까운 긴 집에 하나 더 있어. 다 죽였어?
안 맞나?
어, 못 봤어.
어, 뭐야?
등, 등보지, 어, 온다, 온다.
온다, 온다. 준비해야 된다, 이거. 죽어.
아, 오케이, 확인.
건, 건너는 중?
아니?
건너려고 했어요.
그 나무
나이스.
어, 그거, 그거.
기절. 뽕 쳤나 본데, 이거.
이 자리인데?
또, 방향?
우리 집, 여기 왔어, 왔어, 왔어. 백이십오.
뒤에 붙었어요?
담벼락에 있어.
여기 우측에.
노란 ping.
한 명.
아, 안에 한 명 있다.
끝, 라스트
Last one.
집.
나온다, 나온다. 끝.
안 돼!
끝. 어, 니 쪽으로? 아니면 반대쪽으로?
어,
차 같은데 뒤에 있어. 나사 같은데. 너무 붙지 마.
다른 팀.
나이스. 살리러 오지. 뭐야, 다 죽였어?
보여, 보여. 다른 애 하나 더?
형, 나 사이. 왼쪽.
아, 확인.
보다 멀리 하나 더 있어. 경, 영재, 나 킬 좀 먹자. 살려봐. 아, 나 좀 먹. 아이, 씨발. 빨리. 그로, 깝치는 그로자 니가 타면 이김, 이거. 이쪽으로 돈다? 바본가? 아, 진짜 바보들인가? 개딸피, 개딸피. 나이스.
세웠어, 세웠어.
천천히, 천천히. 따개비 있어?
나무 한 명.
오케이. 내가 딸게. 아, 씨발!
아, 에, 에, 째는 것 같은데? 아니야, 아니.
버기 뒤. 나이스. 쟤 존나 잘 쏘지 않냐? 나이스. 뭐지, 지금. 아니.
나 기다려.
나이스, 영. 나이스.